여러분 혹시 노래방 <clears throat> 좋아하십니까? 노래방? 저는 노래방 참 좋아하게 생겼죠. <laughs> 저도 한 몇 번, 한 두어 번은 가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벌써 가본 지 까마득해서 어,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노래방에 가면, 그 노래방에 가면 꼭 그 꼴불견들이 있다고 합니다. 노래방의 꼴불견들. 그래서 육 위부터 일 위, 일 위부터 육 위가 있는데, 육 위는 다른 사람 노래할 때 큰 소리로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하는 사람, 꼴불견 육 위. 오 위는 자기가 노래할 때 뒤에서 춤추라고 강요하는 사람, 오 위. 사 위는 노래 끝나고 다른 사람 다 나갔는데 혼자 남아가지고 끝까지 부르고 나오는 사람. 삼 위는 예약 버튼 잘못 눌러서 남의 노래 끊어버리는 사람. 이 위는 마이크 돌리다가 다른 사람 마이크로 머리 치는 사람. 일 위는 노래하면서 남의 허벅지에 탬버린을 하도 쳐대가지고 피멍들게 하는 사람이라 그래요. 아니, 자기 허벅지 놔두고 왜 남의 허벅지를 쳐? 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공감도 하고 웃는 분들은 아마 노래방에 좀 가본 분들인 것 같고, 이 얘기를 들었지만 무슨 얘기인지 도무지 못 알아듣고 별로 반응이 없는 분들은 노래방에 아예 못 가본 분들, 아니면 노래방에 많이 가봤지만 안 간 것처럼 시침이 떼는 분들, 이 둘 가운데 하나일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세상에 노래가 없다면, 음악이 없다면, 악기도 없고 음악이 없다면, 노래가 없다면 세상은 참 삭막할 거예요. 삭막할 거예요. 여러분, 음악이 들어가지 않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드라마에도 들어가고 영화에도 들어가고 뭐, 뭐 광고에도 들어가고 예배에는 물론 들어가고, 이 음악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주신 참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분이 좋을 때 부르는 노래는 기분을 더 좋게 만들고, 기분이 우울할 때 부르는 노래는 마음의 위로가 되고, 화가 많이 났을 때 좋은 노래 음악을 들으면 마음이 가라앉고, 노래야말로 우리의 희로애락을 표현하는 최고의 예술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사람들은 소위 애창곡이 있지요. 그 애창곡을 뭐라 그러지요? 십팔 번. 아, 아세요? 십팔 번. 나는 십팔 번 노래가 이거야. 어.
근데 사실 이 십팔 번이라고 하는 말은 일본 가부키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가부키는 춤, 노래, 연기가 합쳐진 뮤지컬 같은 것인데, 이 가부키가 성행하던 십칠 세기 무렵에 가부키 배우 중에 이치가와 단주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가문에 쭉 내려오는 가부키 중에서 가장 성공한 가부키를 정리를 했는데, 그 중에 가장 재미있는 가부키가 바로 십팔 번 가부키였대요. 그래서 그때부터, 거기에서부터 십팔 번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다 그럽니다. 아무튼 여러분이 노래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노래, 즐겨 부르는 노래, 애창곡은 어떤 노래입니까? 나의 애창곡이 어떤 노래인지, 그 노래를 내가 왜 좋아하는지, 그 노래가 나의 인생에, 나의 신앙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우리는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즐겨 부르는 나의 애창곡의 가사처럼 내 인생이 바뀔 수 있고, 내가 자주 부르는 노래 가사에 내 신앙생활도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가수들의 인생도 자기 노래의 가사처럼 되어간다고 그렇게 말하지요. 한 곡을 발표하기 위해서는 이 가수는 수백 번, 수천 번 연습을 합니다. 또 발표하고 난 이후에도 여러 곳에 가서 수없이 같은 노래 가사를 가지고 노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수들의 인생도 그 노래 가사처럼 되어간다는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이 즐겨 부르던 노래는 황성옛터라고 하는데 얼마나 쓸쓸하고 그런 분위기의 노래인지, 그래서 박 대통령은 노래 가사처럼 최후를 쓸쓸하게 마쳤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전두환 대통령은 방랑 김삿갓이라는 노래를 즐겨 불렀는데 그 중에서 김삿갓을 전삿갓으로 자주 바꿔 불렀다 그래요. 그래서 백담사로 가서 김삿갓 같은 신세가 되었다 이렇게도 말하고, 산장의 여인이라는 노래를 부른 가수 권혜경 씨는 자신의 노랫말처럼 결국은 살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가사가 어떻게 되지요? 아무도 날 찾는 이 없는 외로운 이 산장에, 세상에 버림받고 사랑마저 물리친 몸, 병들어 쓰라린 가슴을 부여안고 나홀로 재생의 길 찾으며 외로이 살아가네. 임배올 그날을 생각하며 쓸쓸히 살아가네.
이걸 얼마나 많이 불렀겠어요. 그런데 그의 인생 삶이 그와 같았다고 얘기해요. 그런가 하면 송대관이라고 하는 가수는 쨍하고 해뜰 날 이 노래 한 곡 가지고 스타가 됐고 돈도 많이 벌었지요. 오랫동안 무명 가수로 서름을 당하다가 이 노래 한 곡으로 단번에 인생이 역전됐습니다. 어두운 인생에 쨍하고 해가 뜬 것이죠. 여러분의 애창곡은 어떤 노래입니까? 어떤 분위기의 노래를 좋아하고 어떤 가사의 노래를 주로 하고 자주 부르고 있느냐 하는 것이에요. 내 마음이 어둡고 우울하면 대개는 어둡고 슬픈 노래를 좋아하실 것이고, 내 마음이 밝고 즐거우면 대개는 밝고 희망찬 노래를 좋아하실 겁니다. 어떤 노래를 부르든지 그 노래를 자꾸 부르게 되면, 자꾸 부르게 되면 따라합니다. 암시효과. 암시효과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암시효과. 나는 그저 좋아서 그 노래가 마음에 들어서 자꾸 부르게 되는데 암시효과가 있어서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노래 가사처럼 살게 된다는 거예요. 노래가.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노래 한 곡을 불러도 할 수 있으면 밝은 노래, 긍정적인 노래, 그런 노래를 불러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노래 중에 최고의 노래, 이 찬양을 즐겨 부르고 또 복음성가를 즐겨 불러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즐겨 부르는 찬양, 애창하는 찬송가는 뭡니까? 어떤 찬송이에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저는 심방을 가게 되면 그 집 주인, 심방 받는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찬송을 물어서 그 찬송을 함께 부르고 심방을 합니다. 그 이제 그걸 잘 모르는 성도님들은 제가 심방 가서 갑자기 좋아하는 찬송이 몇 장이야 물으면 당황해가지고 안 나와. 막 뒤적뒤적 해가지고 찾는데 안 나와. 없다는 거지. 그러다가 이제 아유 목사님, 목사님 좋아하는 걸로 그냥 하세요. 그럼 이제 제가 추천하는 곡으로 하게 되는데 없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일, 이 년 한 것도 아닌데도 애창곡 하나가 없다는 거예요. 늘 즐겨 부르는 찬송, 애창하는 찬송가가 그래도 한두 개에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손 들어보라고 하진 않습니다만 아직 없다고 하면 밝고 긍정적이고 소망을 주는 그런 찬송으로 애창곡을 정해보세요. 하나쯤 있어야지. 사람들은요, 자기 직업이나 형편에 따라서도 애창곡이 있고 싫어하는 찬송이 달라지기도 한다 그래요. 여러분, 소방관들이 가장 싫어하는 찬송이 뭘까요?
산마다 불이 탄다. 듣기만 해도 그 사람들은 싫어할 거예요. 몽유병 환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찬송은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이거 좋아한대. 귀가 잘 들리지 않는 노인들이 좋아하는 찬송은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이런 거 좋아한대. 서예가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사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이런 거. 시험 칠 때 컨닝을 좋아하는 애들이 가장 싫어하는 찬송 가사는 너 시험을 당해 범죄치 말고, 이런 거. 시험 칠 때 공부 잘하는 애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사는 두 개인데, 하나는 시험이 와도 나 염려 없겠네, 또 하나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이 공부 잘하는 애들 좋아하는. 좋은 꿈을 꾸고 돼지 꿈을 꾸고 대박을 노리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가사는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이런 거 좋아하고. 공처가 남편들이 애처롭게 부르는 찬송은 엎드려 비는 말 들어주소서, 이런 거 좋아해요. 김경원 장로님 제일 크게 웃으시는데 해당이 됩니까? 네. <laughs> 예, 어떻습니까? 웃으라고 만든 거지만 일리가 있어요. 여러분, 보통 찬송을 뭐라 그럽니까? 곡조 붙은 기도라고 하죠. 곡조 붙은 기도. 그런데 찬송은 곡조 붙은 기도라고 해도 맞지만 찬송은 곡조 붙은 설교이기도 해요. 설교이기도 해요. 찬송마다 여러분 가사를 깊이 음미하고 부르다 보면 그 가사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깊은 뜻이 있고 영적인 교훈이 되고 가르침을 주는지 몰라요. 왜? 이 찬송 한 곡은 한편의 설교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영적인 가르침과 교훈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찬송의 가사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살아있는 신앙적인 체험에서 자기가 삶 속에서 만난 하나님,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여러분, 찬송 가사들을 통해서 영적인 의미, 영적인 교훈을 많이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백사십팔 편 시편은 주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우주 만물의 대합창이다. 우주 만물의 대합창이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은혜로운 예배 요소 중에 찬송인데 찬양입니다. 찬송, 찬양, 찬미 다 같은 말이에요.
이 찬송을 어떻게 불러야 할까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시편 백사십팔 편은 아시시의 성자라고 불리는 프란시스가 지은 유명한 찬송시 태양의 노래의 근거가 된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프란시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번 찬양하는 것은 두 번 기도하는 것과 같다. 시작. 무슨 얘기입니까? 기도도 귀한 것이지만 찬양에다가 더 큰 가치를, 두 배 이상의 가치를 찬양에다가 두고 있다는 거예요. 한 번 찬양하는 것은 두 번 기도하는 것 같다. 시편 백사십팔 편을 자세히 읽어보면 찬양하라는 동사가 열한 번, 찬양이라는 명사가 한 번 나옵니다. 뭘 얘기합니까? 이 찬양을 얼마나 이 시에서 시인이 찬양을 강조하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크게 두 가지 말씀인데, 하나는 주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를 말하고 있고, 다른 한 가지는 찬양으로 초대하는 내용이에요. 초대하는. 첫째, 우리가 찬양해야 될 이유는 도대체 무엇인가? 왜 찬양해야 되는가? 옛날에 복음성가 중에는 찬양할 이유 있네, 찬양할 이유 있네, 우리 중고등부 때 많이 불렀던 찬양이 있는데 요즘에는 잘 안 부르는 것 같습니다. 찬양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모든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표준 새번역 성경은 오늘 오 절 육 절 말씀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시작. 너희가 주님의 명을 따라서 창조되었으니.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찬양해야 될 가장 큰 이유는 뭐냐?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피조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피조물로서 우리가 가장 해야 될 중요한 사명은 뭐냐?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찬양. 하나님은 우리에게 찬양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하지 않는다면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엄격하게 얘기해서 찬양을 싫어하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어긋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인색해서는 안 돼요. 예배 시간에 그저 다른 사람 옆에서 찬송 불러주니까 입만 달싹달싹, 소리도 안 내고 마음을 담지 않아, 정성을 담지 않아, 그런 찬양 찬송하지 마세요.
찬양, 예배 시간에든 언제든 열심으로 찬송을 불러야 돼요. 우리를 찬양 받으시려고 지으셨다는데 우리가 찬양을 하지 않으면 존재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의 창조주이신 것을 믿는다면 반드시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찬양에 인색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배 전에도 우리 찬양팀이 열심히 준비해서 찬양을 이끌어가는데 공연하는 게 아니에요. 찬양팀이 이끌어가고 찬양을 함께 하자는 것이지. 그런데 그냥 입 다물고 어, 그냥 다른 거 하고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셨을 뿐 아니라 우주 가운데 우리 인간의 위치를 정해주셨다는 거. 위치를. 어떤 위치를 주셨습니까? 하나님은 우주 만물 가운데 인간을 으뜸으로 지어주셨고 가장 존귀한 자리에 앉혀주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시편 팔 편 사 절 육 절입니다. 시작. 사람이 무엇이기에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아멘. 우리 인간이 보통 존재가 아니에요. 오늘 이 말씀에 보세요. 전에 옛날 성경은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했는데 이제 제대로 해석을 하니까 하나님보다 조금 못할 정도로 그렇게 귀하게, 그렇게 으뜸으로, 그리고 이 세상 만물을 다스리도록 우리 인간들의 발 아래 모든 것을 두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충 살지 마세요. 기죽어서 살지 맙시다. 이런 존재가 인간이라는데, 인간이라는데. 인간을 만물의 영장으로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어, 관리하시도록 우리에게 특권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데 어, 최고로 삼아준, 최고로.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너무너무나 당연하다. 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사람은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요 배은망덕한 사람이다. 음, 지나친 말이 아니에요. 두 번째, 십삼, 십사 절을 표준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시작. 모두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그 이름만이 홀로 높고 높다. 그 위엄이 땅과 하늘에 가득하다.
할렐루야, 아멘. 마땅히 드려야 할 일이다, 찬양은. 우리가 왜 주님을 찬양해야 합니까? 이 세상의 모든 이름, 모든 신이라고 하는, 사실 신은 하나님밖에 없지만 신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 위에 하나님께만 찬양을 드려야 되고 하나님만이 찬양받을 자격이 있는 분이에요. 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이 너무 당연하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강하게 만들어주시고 시시때때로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찬양하지 않느냐, 어떻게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고개를 푹 숙이고 입만 달싹거릴 수 있겠느냐. 찬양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 마땅하다. 크게 두 번째로 오늘 시편 백사십팔 편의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우주 만물을 다 초대했어요. 인간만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오늘 백사십팔 편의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그 이유를 잘 설명한 뒤에 인간뿐만 아니라 우주 만물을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전부 초대한 거예요. 일 절에서 십일 절 보면 높은 곳 하늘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라. 모든 천사와 모든 군대도 찬양해야 된다. 해와 달과 별들도 찬양해야 된다. 하늘의 하늘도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용들과 바다도 찬양해야 된다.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광풍도 찬양해야 된다. 모든 산과 나무도 찬양해야 된다. 짐승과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라. 세상의 모든 왕들과 모든 백성과 고관들과 모든 재판관과 총각, 처녀, 노인, 아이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라. 죽을 뻔했네. 숨차, 숨차서. 온 세상 만물을 다 초대하는 거예요. 어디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찬양하는 자리에. 한마디로 우주에 가득한 하나님의 피조물 전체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얼마나 여러분 모습을 상상해보면 엄청난 대합창 아니에요. 이런 합창단을 본 적 있습니까? 하늘에 있는 모든 피조물, 땅 위에 땅 아래에 있는 모든 피조물, 바다 밑에 있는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초대하고 초대. 근데 우리 인간이 찬양을 안 한다? 상상만 해도 엄청난 찬양, 영광스러운 모습 아닙니까? 오늘 여러분 이 영광스러운 우주적인 대합창의 자리에 기쁨으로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이 영광스러운 찬양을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불러야 할까? 한마디로 말하면 영으로 찬송하고 마음으로 찬송하고. 뭐라고요?
마음으로 찬송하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아멘. 찬양은요, 찬송은요, 영적인 노래입니다. 유행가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영적인 노래이기 때문에 영으로 부르지 않으면 영적인 존재이신 하나님께 상달되지가 않아. 목만 아프지. 영적인 존재에게 상달되기 위해서는 영으로 불러야 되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불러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찬양이 내게도 은혜가 되고 남에게도 은혜를 끼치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어요. 그러므로 가사 하나하나를 영으로 마음을 다해서 불러야 합니다. 찬양대는 물론이에요. 이건 실력으로 부르는 노래가 아니에요. 영으로 마음으로 불러야 찬양대도 부르면서 은혜 받고 성도들에게 은혜 끼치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으로 마음으로, 영으로 마음으로 부르는 찬송은 능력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어떤 목사님이요, 육이오 전쟁 때 인민군에게 끌려가서 포로로 붙잡혀가지고 총살을 당하게 됐어요. 그래서 기둥에 묶이고 앞에는 총을 든 인민군이 있는데 인민군이 묻더래요. 마지막 소원이 뭐냐고. 그래서 목사님이 내가 죽기 전에 찬송 한 번만 좀 불렀으면 좋겠다고. 그랬더니 죽기 직전인데 안 들어주겠습니까? 불러보라고. 그래서 이 목사님이 정말 영과 마음을 다하지 않았겠어요? 얼마나 간절하게 불렀겠어요? 찬송가를 부르는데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이 찬송을 쭉 부르는 거예요. 부르는 거예요. 일 절을 마치고 이 절을, 이 절을 부르기 시작하는데 탕! 탕 하고 총성이 들리더래. 아, 이제는 이렇게 죽는구나. 목사님이 생각하고 죽었는지 알았는데 살아있더래요. 자기에게 총을 쏜 것이 아니었어요. 목사님의 찬송을 들은 인민군들 가운데 장로님 아들이 한 놈이 있다가 이 목사님의 찬송에 크게 은혜를 받고 말았어요. 그래가지고 자기 주변의 인민군들을 다 쏴 죽이고 목사님을 살려주신 거예요. 찬송을 영으로 마음으로 불렀더니 인민군의 마음까지도 변화시키는 거예요. 찬양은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 찬송 부를 때 마음으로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으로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입술로만 부르는 찬송은 자신에게도 은혜가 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은혜 끼칠 수 없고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도 없는.
찬송을 부르되 영으로 마음으로 불러야 찬송이 힘이 있고 은혜가 있고 은혜가 되고 은혜를 끼치고 힘이 되고 위로가 됩니다. 세상의 어떤 노래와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이 찬양에 있습니다. 우리가 알잖아요. 옥문이 열리는 능력이 찬양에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입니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아멘. 입술의 열매니라. 찬양은 마음으로 불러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찬양을 즐거 불러야 합니다. 왜냐하면 찬양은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이기 때문에 그래요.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으로 말씀하시고 인간은 찬송으로 응답한다. 시작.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예배 중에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요. 우리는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찬송을 통해서 응답을 하는 거예요. 응답. 말씀에 응답하는 거예요. 찬양은 우리의 예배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한 요소입니다. 찬송은 은혜로운 예배의 중요한 요소예요. 어떤 의미에서 예배 중에는 설교보다 찬양이 더 중요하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전할 때, 설교할 때 설교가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설교도 기뻐하시겠지만 하나님 편에서 정말 기뻐하시는 것은 찬양일지도 몰라요. 찬양. 예배 중에 다른 때 찬양도 마찬가지지만 예배 중에 찬송 설렁설렁 부르지 마세요. 설렁설렁. 대충 부르지 마세요. 왜요? 그것이 바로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의 목적이니까. 다른 사람 목소리에 얹혀가려고 하지 마세요. 내 입으로 음치라도 좋아, 어? 박치라도 좋아, 내 목소리로 내 정성을 담아서 찬송 불러야 돼. 찬송은, 찬양은 나의 삶의 한 부분이 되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저 뭐 설거지 하면서도 부를 수 있고, 음? 밥을 하면서도 부를 수 있고, 마음만 있으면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부를 수 있어요. 항상 찬양의 제사를 드릴 수 있어요. 은혜로운 예배의 중요한 요소인 찬양을 여러분 정성껏 힘을 다해서 부르기를 바랍니다. 찬양하는 데는 돈도 안 들어. 어, 마음만 있으면 언제든지 찬양의 제사를 드릴 수 있어. 그런데도 그 찬양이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좋은 도구라는 사실이에요.
찬양은 마음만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배 시간에만 찬양하지 말고 삶 속에서 늘 찬양하고 운전하면서도 찬양하고 찬양할 때마다 마음으로 찬양하고 영으로 찬양해서 여러분 자신도 은혜 받고 남에게도 은혜 끼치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크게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너무 기뻐하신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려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그런데 우리는 찬양에 때로 인색할 때가 많습니다. 남의 찬양에 얹혀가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에 대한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고 찬양을 더 기뻐하고 좋은 찬양을 많이 부르고 내가 찬양에 은혜 받고 영적인 교훈을 받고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찬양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또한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를 끼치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의 찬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